감블러님, 지금 뭐 하시고 있으세요?
예, 예, 예. 아니요, 쿠키, 쿠키 구해야 돼서. 쿠키 있으세요, 릴파님?
어, 저 쿠키 있어요.
어, 몇 개 있으세요?
여섯 개요.
어, 비단잉어 있으신가요? 드릴까요, 비단잉어?
비단잉어? 이거 몇 개 필요해요?
주간캐가 세 개였나? 집에 남긴 해요.
오, 오, 저, 저, 저.
어, 잠깐만. 그러면은 쿠키 더 없으시죠?
네, 더 없어요.
그러면, 어, 그럼 쿠키도 주간캐 안 하신 거 아니에요?
어, 안 한 것 같은데?
그죠?
이거 여섯 개 있어요, 저.
그러면, 그러면 쿠키가 여덟 개 필요하니까 자이누님한테 가서 쿠키를 받을까요?
좋아요.
뭐 하려고 하셨어요, 근데?
아, 할 거 없으면 전단지 같이 돌리러 갈까요?
아, 전단지 돌리러 가도 되지.
<laughs>
일단은 여기 그 집 건차 드셨나요, 혹시?
네.
그러면 여기 쿠키가 있나 한번.
어, 근데 제가 만든 쿠키가 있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이거는 아마 가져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쿠키 만들 수 있나요? 릴 쿠키?
아, 저, 아, 아, 맞다, 맞다. 잠시만요.
만들 수 있어요?
생, 잠시만요. 저 만들 수 있어요, 생각해보니까. 만들었어요.
<laughs> 몇 개 만들었어요?
스물두 개요.
어, 스물두 개는 충분하다. 잠시만요. 잉어 갖고 올게요. 쿠키. <laughs> 아, 개웃기네. 제가 만든 쿠키. <laughs> 주간캐 깨러 가죠.
어, 그것도 버- 받으러 가자. 아, 네, 좋아요.
저 쿠키 여덟 개만 주시겠어요? 에나로 갑시다. 설렁길드가 저긴가? 어머 어머, 집 너무 잘 지었다.
네?
다주님, 다름이 아니고 그 혹시 열 시에 뭐 하시나요?
네. 아, 저희 근데 아홉 시에 회의여가지고
그 회의 좀 길어지나요 혹시?
아홉 시 한 이십 분쯤 시작이라 애매하긴 하더라고요, 이게. 아, 이거 또 홍보 오셨는데.
음, 오케이. 아니 뭐 홍보라기보단 집 예뻐가지고 이게 구경 겸 온 거지.
아, 그래요?
어, 매...
저희 길드 땅이에요.
예쁘네요. 완성되면 보러 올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언제든 놀러 오세요.
오케이. 우와, 이춘향이다. 이춘향. 이춘향. 바쁜가 보네. 뭐야? 이따 열 시에 회의하지? 아, 아홉 시. 아, 오케이, 오케이. 뭐 할라 했는데 시간이 겹치더라고. 설렁길드랑. 열 시에 릴파님의 미니게임. 나중에 할 때 부를게. 설렁 안 되고.
어, 날탈 있네? 모임?
아, 블러님 날탈 있어요?
아니, 없어.
줄까요?
그럴 것 같더라. 있어, 임마.
<laughs> 아, 뭐야. 아, 뭐야. 더 좋은 거 있네.
열 시에 뭐해?
열 시? 아무것도 안 하는데요?
열 시에 너 지금 얼마 있어, 돈?
어, 넘어가면 안 돼. 넘어가면 안 돼.
천오백 원.
Promise.
천오백 원?
너, 넘어가면 안 돼.
아니, 아니야, 모동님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도박이잖아요, 감블러님.
그,
내가 아까 그 릴파님 만나고 왔네.
어? 아니, 도박은 아니고 실력만 있으면,
아, 릴파님이 사업한다 그러던데?
사업이 그 십만 원 내고 모든 그 십만 원이 한 명에게 몰아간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도박은 아니래.
오!
이게 왜 도박이 아니야? 돈이 들어가. 잠깐만, 희나님.
도박은 아니고 참여자가 만약 열 명이면은 너 십만 원 내면은 백만 원이지, 그치?
네. 백만 원? 그럼 블러님, 그럼 저 십만 원만 빌려주실 수 있어요? 저, 저 지금 천오백 원밖에 없어요.
그, 이 별가사리 모양 길드는 돈이 없나요? 여기?
네.
어, 저희 어, 예, 그 돼지피는 그 돼지피 그 선지국단은 뭐 도박만 할 생각인가요?
도박은 아니고 실력만 있으면 딸 수 있죠. 실, 도박은 아니야.
근데 제가, 제가 실력도 좋고 운도 좋아요, 머동님.
어?
그래서 더 도박 잘해요.
<laughs>
실력과 운이 있는데 왜 돈이 얼마 없다고 하신 거죠, 희나님?
왜냐면 도박, 도박을 하다가 <laughs> 원상치를
아, 잠깐만, 희나님, 내가 얼마 전에 누구에게 돈 빌렸다는 거 들었는데 그 돈 어디 갔어? 땄어, 안 땄어?
그거, 아니, 그거 이제 제 농사에 쏟고 있어요. 제 농사를 건실하게 벌어서 갚고, 당당히 갚고, 아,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하려고.
그 농사 지는 이유가, 돈 버는 이유가 도박을 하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아, 돈 갚고 남은 돈으로 이제 패스하고 또 도박하고 이러려고 버는 거죠.
음, 건실하게 살아서 도박하려고.
음. 제가 이런 애를 괜히 물어봤네.
음, 일,
죄송합니다, 모동님.
어, 맞아요.
속보 희나님 악놀에서 도박으로 딴 적이 없음. 희나님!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아, 딴 적이 없는데 밑빠진 독
<laughs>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도박이 아니라 게임이라니까요.
안 되지!
맞지? 도박이 아니야.
아니, 돈이 들어, <laughs> 돈이 들어갔잖아.
실력만 있으면.
돈이 들어가면, 아니, 저,
아니, 게임이라니까요. 도박이 아니라.
저 모든,
아니,
저 잠깐 끼어들어도 될까요?
그럼요.
네.
네.
지금 혹시 희나가 저, 저희 게임에 참여를 한다는 말씀을 하고 계신 건가요?
<laughs>
그럼
네.
어.
죄송한데, 죄송한데요. 제 딸 중에 한 명이 도박장을 운영하고 딸 중에 한 명이 도박을 하는 거면 저는 플러스 마이너스 영인데 이거 뭔가 문제가 좀 심각하거든요, 지금?
어, 잠깐만, 너블리, 그 말은 즉, 뭐, 잘못된다는, 뭐, 도박장 이상한다는 건가요, 지금 이거는?
아니요, 전혀 이상.
아니요, 그게 아니라 제가 이득 볼 게 없다는 거죠. 딸이랑 딸이랑 도박을 하고 주고받고 있으면.
<laughs>
그쵸?
경제순환 모르세요? 경제순환.
경제순환이 아니냐, 아니야, 이 양반아.
<laughs>
얘 돈도 내 돈이고 이거 가라 그러는 거야.
아니, 희나.
아니, 릴파님도 너블님 딸이에요?
경제순환. 아니요. 아,
아니에요?
아니야?
뭐야. 아, 맞아.
아니라는데?
아, 맞아요. 아, 근데 아니에요.
아, 맞아. <laughs>
어? 아, 이거 뭐, 이게, 이게 뭔, 아, 이게
근데 맞아요. 근데 아니에요.
아, 맞는데 아니다.
뭐, 뭔 소리야?
약간 반, 반은 딸인데 반은 아니다.
아, 맞는데 아니다. 아, 나, 어, 진짜로.
결국 도박이 맞았네.
아무튼 희나야, 이건 도박이 아니고 실력 게임이다.
으로 나와요.
그
근데
오케이, 저
심리전.
이건 진짜 실력 게임이다.
알았어요.
맞죠?
진짜 심리전.
이건 진짜 실력 게임이지.
심리전. 아, 심리전은 또 끌리는데? 심리전 내가 진짜 잘하긴 하, 해가지고.
아, 그럼 오세요. 아, 근데 그럼 끝까지 고민해보고 그 다음에 결정하세요.
네. 아니면 제가
일단 음.
나 안 하고 후, 후회하고 아, 나 참가할 걸 하고 하는 거는 희나님 몫이니까 저희는 이미 던질 건 많이 던졌으니까.
열 시까지. 오케이. 아니, 아니, 약간 저는 십만 원 제가 여- 최대한 모아보고 모아지면은 갈게요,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여기저기 빌리고 다니세요.
제가 열심히 최대한, 네.
그럼 진짜 많이 모여요. 예.
제가 구걸하고 다닐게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laughs> 제 전문이니까요.
멜론시아 필요해?
구걸은 제 전문이니까. 네!
야.
지금 그 인벤토리 있어?
응.
인생 꼬있다 꼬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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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메, 우메, 우마이, 우마이.
오, 오. 와, 이건 진짜, 이건 진짜 모이겠다. 우마이, 우마이.
심고 심고 생각해봐 천천히. 알겠지?
오.
고마워요. 제가 꼭 십만 원 모아서 올게요.
음.
고마워요.
그 안 모으지 않아도 돼.
Good, good.
그 기록하면 되니까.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이따 봅시다.
그래 그래. 음.
입양딸이 친딸 친딸 털어먹는 스타일.
아멜님, 찬이님, 형님 혹시 계신가요?
무시 어디로 가야 된다고?
심리전 열 시에.
이봐.
그럼 지금부터 게임의 규칙 영상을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니까 설렌다.
그럼.
약속의 신에 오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펼쳐질 게임의 이름은 바로 소수결 게임입니다.
소리도 들어야 되나요?
게임의 규칙은 간단합니다. 우선 참가자 중 한 명을 선택합니다. 선택된 참가자는 단상 위로 올라가 yes 또는 no로 답할 수 있는 문장을 제시합니다. 정해진 시간이 되면 yes 또는 no 중 하나를 선택해 투표합니다. 개표 후에 더 적은 표가 나온 쪽인 소수가 남고 다수인 나머지는 탈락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최후의 일 인이 승리하게 됩니다. 게임에 참가하실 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Yes와 no의 투표수가 같은 경우 게임은 무효가 되고 새로운 문제로 재투표를 합니다. 마지막에 두 명이 남게 되는 경우 더 이상 다수와 소수를 가릴 수 없으므로 게임은 끝나게 됩니다. 이때 최후의 이 인은 상금을 반씩 나눠 가지거나 가위바위보를 해서 승자가 독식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부디 건투를 빕니다. 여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들고 있는 만주는 짝수입니다.
아니 근데 못 맞춰도 되는 거 아니?
그 손에 손에 있는 거 개수 바꾸시면 안 됩니다.
Yes yes.
블러 어디 있지?
나 여기.
아, 너가 감블러야?
어, 나야 나야.
둘이 correct?
나야 나야. 아, 아 오케이.
아,
했어? 천양아 yes로 가자.
다 no할 것 같아.
<laughs> 잠깐만, 이거 내가 혼자 먼저 볼 수 있는 건가? 이거 엄청난데요? 어, 오호라.
Yes yes. 어, 어, 세균이 왜 no했어? 잠깐만, 나
퍼센트 yes였는데.
E S
감블러님 지금 제출할게요.
네네.
어, 죄송 죄송.
괜찮 괜찮.
런님은 지금 얼추 알고 계시겠네요.
감블러님 yes입니까 옵니까? No입니까? Yes입니까 no입니까? 가 빨리 감블러님.
원래 뭐가 많을 것 같아요? 저 뭐 골랐을 것 같아요? 아니 제가 뭐 골랐을 것 같아요? <laughs> 의부에 골랐을 것 같아?
음, 음, 음. 열네 명 전부 받았습니다.
네, 여러분들 앞으로 모여주세요.
오케이.
네, 앞으로 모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색인 yes입니다. 마왕님 no입니다. 아, yes입니다. Yes. 찬이님 yes입니다. 머동님 yes입니다. 악어님 yes입니다. 천양님 no입니다. 코레트님 no입니다. 영래기님 no입니다. 피아노캣님 yes입니다. 시라유키 히나님 no입니다. 모카형님 yes입니다. 꿀탱탱님 no입니다. 만식님 yes입니다. 그리고 하나련님도 yes입니다.
총 투표가 마감이 되었습니다. 소수결 게임으로 인해 yes는 탈락, no는 이 라운드 진출 축하드립니다. 살아남으신 최후의 다섯 분 축하드립니다. 이 라운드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중에서 자진해서 문제를 내겠다 하시는 분 혹시 계실까요? 알겠습니다. 영래기님 올라가서 질문 내주세요.
여기서 말, 말씀하겠습니다.
네.
말씀하겠습니다. 말하겠습니다. 릴파는 이쁘다.
어?
어, 릴판 이쁘다. 아, 이거 힘든데?
너무 그렇잖아요.
네, yes, no로.
아니 이거 질문.
아, 왜요?
저 이 있습니다. 이거는 no를 선택해도 이건 참 약간 좀 쓰레기가 되는 어, 그런 문제가 아닌가.
네. 아.
뒤끝이 없이 게임은 게임일 뿐.
밖에 나가면 무효입니다.
아, 이거 한 번 하고 말기 좀 아까운데? 뭔가 생각보다 재밌는데?
다른 사람한테 보시고 싶을 때 보세요. 예. 저 O로 적었거든요. 보이시죠, 영래기님? 주세요, 저. 낼게요.
어, 이거 진짜 봐도 돼요?
네, 봐 보셔도 돼요.
어, 진짜 온데?
저 O입니다. 저 O 낼게요. 주세요, 저. 낼 테니까. 아무리 여기요. 저 O를 적었어요.
아니 아니 진, 진짜 봤어?
오, 이런 식으로. 오.
저 이제 가만히 있을게요.
한 명만 알잖아.
레기님 뭐 하셨어요?
저 꿀태생님이랑 똑같은 거 했어요.
천양님은요?
No, no 할까, no 하려고요.
나, 나 썼어. 블러 어디 있음? 블러한테 주면 되나?
여기. 음, 여기서 주면 돼. 여기서 주세요. 다섯 명 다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No죠?
영래기님 no입니다. 코레트님 yes. 히나님 Yes.
알겠다 이러면 탱탱님.
이름 줬잖아.
천양님 no. 자, 이제 마지막 분입니다. 굴탱탱님, 굴탱탱님, Yes.
아, 진짜 yes네. 아, 잠깐만.
이렇게 해서 no 두 분이 최종 우승하게 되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이거를
하지만 승리자가 두 분이 나오셨기 때문에 두 분에서는 총상금 백사십만 원을 각각 반으로 나누실지 아니면 운명의 가위바위보를 통해서 뽑으실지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 두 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형 어떡할래요?
근데 몰빵에 아 몰빵이 재밌긴 한데
지금 보여도 되나요?
영래기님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우승을 축하드리고 상금 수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상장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약속의 심장 첫 게임 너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프로미스 첫 게임 성공 축하드립니다.
와. 맞는 말이야.
우리 사실 다 족밥이라고. 그럼 마마 누나를 부르자.
어?
안녕하세요.
아이네님 감사합니다. 덕분에 세일엠 뽑았어요.
오.
일단 이따가 뭐 더 드릴 건데 이거 갚아야 될 돈은 갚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예. 이따 또 <laughs> 이따 또 드릴게요.
이제 또 알 뽑을 수 있다. 감사합니다.
음, 맞아. 보석이랑 희귀 스킬 깔아야지.
백금은 그냥 내 거 써야겠다.
와.
어, 아이네, 아이네님.
네네.
이거 도감 등록하세요. 드시지 마시고.
아?
저거 봐라, 저거.
우와.
술을 못 참고 그냥.
이런 게 있어요?
제발 하나만 팔아주시면 안 돼요?
그... 제가 방금 두 개 뽑아갖고 저 하나 쓰고 드린 거라.
어? 팔아달래요, 마왕님이.
롤래요?
마, 마주쳐버렸어.
그럼 파실래요, 그거 아이네님? 그게 재료가 세이렌이거든요.
어, 세이렌이 십만 원이면 넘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세이렌은 재료로 해서 만들었으니까 더 비싼 거 아닌가?
그죠.
응.
세이렌 값으로 팔면 될 것 같은데요?
세이렌이 얼마죠?
삼, 삼십?
그럼 한 사십?
아, 그리고 일케 안 하셨죠, 아직?
어, 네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헤헤헤헤.
그러면은 그거 도감 등록하셔도 되고 파셔도 돼요.
음.
아시겠죠? 삼십이면
저 도감, 도감을 등록해봤자 저는 그 얻는 게
그건, 그건 그래.
그렇죠. 그냥 팔아서 알 뽑기나 하는 게
응. 그래도 돼요. 네. 아이네님 한 삼십만 원에 팔아도 팔릴 듯?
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화이팅.
어, 삼십 분 남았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아, 네.
수고하시고.
하하? 하? 나왔어? 여러분들?
<laughs> 이 녀석 톤, 다, 톤 달라지는 거 봐라 이 녀석.
아, 나 이렇게 안 했다. 아, 맞다 맞다. 그래도 의미가 아이네님이 주신 상자에서 뜬 세이렌으로 사랑의 묘약을 만들어서 그걸 또 아이네님한테 드려서 그걸 또 파는 의미가 있다.
아, 바뀌었어.
안녕히 가세요.
와, 잠깐만. 가자.
운영하는데 쪽 때릴 수 있어.
아,
어, 동명했다. 안 돼.
이거 좋아해야 해, 슬퍼해야 해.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어요. 수고했어요.
근데 이번에도 힌트 좀 간단하지 않을까?
그럴 것 같긴 해.
지난번처럼 뭐 야생이 있다 이런 식 아닐까?
맵 곳곳에 히든 힌트를 많이 심어뒀다.
그러면은 히든이 아직 없기 때문에 일찍 자고 내일 아, 일찍 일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우리...
그게 차라리
음, 그것도 그게 나을 수도.
맞아요.
천재냐?
천재냐?
<laughs>
사람들 모여있는 거 보소?
아, 대놓고인데 왜 나한테는 안 와줘?
<laughs>
없구만.
맞다. 해볼래?
어, 어 해보지. 자, 넣습니다. 시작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네.
맞았네. 내 추리가 맞았어. X라 나왔거든요.
X?
저 말은 검을 들고 있는 동상들의 좌표는 X가 그 저희가 천이었잖아요. 힌트가 천. 어, X 좌표는 천이다. 약간 이런 식으로 된 것 같은데요.
어.
근데 여기서 다른 채널에 있는 검을 또 발견해야지
정확히 알 수 있지.
그 야생 몇인지 이런 걸 알려주는 건가?
재밌네.
수식이라면? 아, 발견하니까 그래도 갑자기 환기되네.
응, 응, 응.
너무 좋다. 언니 한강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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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야?
뭐야?
어?
What?
뭐야?
What?
뭐야 저거?
뭐?
What?
What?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빨리 해주세요.
아, 우리도 가는 길이었는데.
아,
차라리 이 지옥에서 우리 해방시켜줘.
아, 우리도 가는
나 그럼
무기 무기 도끼 맞았대.
와,
아.
잘하셨다 이거는.
다들 뭐해?
어, 진짜 잘하신 거지.
어,
다들 뭐해? 삼십 분 삼십 분 뒤에 무역섬이야. 멜론 캐야지.
아 맞다.
<laughs>
난 물고기 낚은 거 캐야겠다.
아 무역상 우리 무역상 가야지.
그래 이거 내가 볼 때 저 주다님 레벨 높고 체력 높고 한 거 보니까 평소에 건실하게 사는 사람들이 먹는다 이거.
아, 아, 너블님이 드셔야 하는데.
맞는 말이야.
그니까.
아.
부족했나 봐요 저의 건실함이.
아우 부럽다.
아,
다음에는 꼭 먹었으면 좋겠다. 아 맞다 언니야.